마태복음 14장에 보니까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으시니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차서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아이 외에 5,000명이었더라. 이런 기적을 여기에서 예수님이 체험했단 말이에요. 이런 걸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보여주면서 너 전도하러 나갈 때 염려하지 마. 이런 일이 있을 거야. 전혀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죠. 오늘부터 우리 두려움에서 해방합시다. 아멘. 두려워하지 마. 우리가 어떤 암병이 걸리든지 어떤 문제가 생기면요, 단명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 두려워합니다. 초조해합니다. 불안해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 병 못 이깁니다. 어떤 병이 오고 실패가 왔을 때 하나님이 나 연단하시는구나. 다 기도하고 평안하게 모든 사람이 가는데 나도 그 가정 속에 있는가? 신앙 키워야 되지. 남은 생애 동안 열심히 더 전도해야 되지. 라는 신앙으로 돌아오는 사람을 보니까 병마를 이기는데 병마가 들어오면 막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 무너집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병마와 싸워서 이깁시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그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그럴 거예요. 여러분, 사람 앞에서 예수님 시인하는 거 쉬운 것 같지요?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나 예수 믿습니다. 그 소리 못합니다. 북한에 가서 여러분 잡혀가가지고 너 예수 믿어 안 믿어 그러면 믿습니다. 그래 보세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인하는 거죠. 부인하는. 로마에서 AD 25년경에 박해가 시작이 됐어요. 모든 사람이 그 로마의 신을 섬기고 황제를 섬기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죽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보면 거기 로마 병사에 안 잡히기 위해서 로마에 가면 땅을 파고 들어가 가지고 지하 도시를 만드는 거예요.
왜? 신앙 양보하면 땅에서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화와 햇빛까지라도 자유라도 다 반납하고 그 속사람 예수 믿는 믿음 지키려고 꽉 지하도시 들어가가지고 평생을 살다 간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로마에 가면 꼭 한번 그 들어가 보세요. 들어갔다는 길 잊어버릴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돼요. 그래서 보면은 어떤 증명서에 사인을 하게 되면은 당장 풀어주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 죽이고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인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내놓고 신앙을 고백을 하는데 그 신앙을 포기하게 만드는 겁니다. 17세기 일본에서도 후미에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도 그랬어요. 예수님의 초상화를 놓고 밟게 합니다. 밟는 사람에게는 살려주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밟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신앙을, 옛날에 주기철 목사도 신앙만, 신사참배만 하면 놔준다. 그래도 끝까지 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그럴 때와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은 사람 앞에서 너가 나를 부인하면 하나님 앞에서 난 너 부인한다. 우리가 명예와 돈과 자신의 조그만 유익을 얻기 위해서 신앙을 버리고 예수 안 믿는다고 하고 사람 눈치 보면서 누가 뭘 권하는 걸 안 먹을 때 나는 예수님 믿으니까 안 먹는다 소리보다 아, 그러나 약 먹으니까 이거 못 먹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가고 정말로 사람 앞에 당당하지 못한 부분들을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거 얘기하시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 너희가 나를 시인하면. 그래서 폴리갑이라든지 유명한 그런 선지자들 보면 사도들도 생명 내놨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내임을 받은 우리들을 전혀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과 저에게는 영원히 사는 구원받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이 영혼이 기뻐하는 그 길 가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은 정말 예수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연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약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이 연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연약성 그대로는 예수님을 위해 생명 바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그랬으니, 여러분 회개하고 성령 받아서 기도 많이 하고 자신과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넉넉한 믿음 가지고 온전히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듣고 이제 우리 마음 속에 있는 두려움 다 쫓아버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